지금 저는 승마 두 번째 시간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장안하는 거를 집중적으로 배울 것 같은데, 사실 입문반을 들어갔어야 되는데 자리가 없어서 초급으로 들어갔는데 이미 입문에서 다 배우고 오는 단계래요, 이게. 그래서 집에서 열심히 유튜브 보면서 공부를 하긴 했는데 모르겠어. 일단 조금 시간이 빠듯해가지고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이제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그 말 타는 곳으로 쭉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처음 걸어와가지고 오늘은 조금 헤맬 것 같긴 한데 가는 분 중에 나 좀 태워주면 좋겠는데. <laughs> 헐, 너무 귀엽다. 오늘은 말이 없어요. 다들 쉬고 있나 봐. 저는 저쪽으로. 오늘도 날씨가 엄청 좋다. <laughs> 지금 그냥 기다리고 있는데, 아니 근데 사람이 없어. 나 말고. 다 나간 건가? 나가볼까 한번? 말소리가 들려서 나가볼게. 아니, 나 11시부터 12시 수업인데. 아니, 도대체 뭐지? 어? 기다려야 되는 건가? 아닌 것 같아. 아니, 기다려야 되는 건가? 아니, 어디로 가야 되지? 아니, 어떻게 해야 되지? 물어볼까? 아니, 아닌 것 같아. 저기는 지금 다른 분이 1대1 수업을 받고 있어요. 저희 반 아닌 것 같아. 아니, 뭐지? 아니, 기다려야 되는 건가? 아니, 나 정말 혼돈스러워. 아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니, 나 정말 모르겠어.
아무도 없어, 아직도. 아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니, 이미 저 빼고 다 수업을 하고 있었어요. 아, 정말. 근데 제가 초급이어가지고 입문을 먼저 들어야 된대서 다음 주부터 입문으로 가기로 했고, 오늘은 일단 말을 한번 타볼게요. 안녕. 진짜 개팔자가 상팔자고. 저는 지금 말을 타고 왔어요. 어이구, 마스크가? 말을 타고 왔어요. 엄청 재밌고 무섭고, 근데 엄청 생각보다 엄청 힘들어. 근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laughs> 저는 이제 말을 타고 돌아가는 중인데 어차피 이따가 2시에 다시 와야 되거든요. 제가 운이 좋게 입문반에 어떤 분이 그 자리를 좀 이렇게 안 하시게 돼가지고 그 자리에 저를 넣어주신대요. 근데 제가 지금 초급을 듣기에는 수준이 너무 없으니까, 낮은 게 아니라 아예 없으니까 거기에 넣어주신대요. 근데 일단 오늘 왔으니까 말 타보라고 해서 말 타고 이렇게 일어섰다가 앉았다 하는 것까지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힘들더라고요. 땀 엄청 많이 나고. 근데 너무 재밌었다. 너무 재밌어. <laughs> 근데 말 진짜 무서워. 근데 땀 냄새가 이게 나는 게 나한테 나는 건지. 머리 저 헬멧에서 나는 거구나. 내 헬멧을 갖고 와야 되나? 어쨌든 오늘 성공적으로 첫 승마 말을 타는 건 성공이고요. 이따가 입문에 2시에 와가지고 다시 기초적인 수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무섭고 그래서 핸드폰으로 찍을 새가 없었어요. 아쉽게도. 제가 지금 잠깐 정신을 놓고 있다가 이제 버스를 하나 더 와가지고 내렸는데, 여기는 한 정거장 한 정거장이 엄청 크거든요, 거리가. 진짜 내가 왜 이러는지 어쨌든 지금 옆에 이렇게 차도 쌩쌩 달리는데 일단은 걸어가고 있어요. 누가 나 좀 태워주면 안 될까? 안녕.
안녕. 열심히 걸어갈게요. 걸어가다가 보니까 야, 다 보이니. 오, 이런 구간을 만났고요. 전 다시 걸어갈게요. 제가 걸어온 길이고 앞으로 또 걸어가야 돼요. 아직도 걸어서 10분은 가야 됩니다. 아무도 절 태워주지 않겠죠? 제가 또 지도를 안 보고 걸어갔더니 또 길을 잃어가지고 다시 돌아왔어요. 아, 정말 버스 한번 잘못 내렸다가 난리 부르스. 근데 여기 산책로인가? 더 좋은 길을 찾았는데? 여기는 덜 위험해요. 차가 없어서 더 괜찮은 것 같은데? 완전 여기 뭐야? 산책로 아니야? 오, 근데 밤엔 좀 무섭겠다. 오, 앞에 엄청 큰 새 날아갔어. 아니, 근데 조금 무섭다. 너무 야생인데 여기? 오. <laughs> 완전 숲속 같아. 새소리들. 여기가 제가 걸어온 길이고요. 짜잔. 새로운 길이 났고, 저는 여기로 쭉 내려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안녕. 뭔가 근데 이거 좀 프라이빗한 산책로를 찾은 것 같아가지고 약간 뭔가 새로운데? 이렇게 길 잘못 들고 잘못 내리고 해도 이렇게 재밌는 일이 생긴다니까? 하하하하. 이런 데를 어떻게 알 거야? <laughs> 나밖에 모르지. <laughs> 다 왔어요. 저기입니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프라이빗한 산책로를 알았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진짜 저 클래스에 맞는 입문반을 들어갈게요. 아, 입문반 수업을 듣고 올게요. 오케이, 재밌겠다. 히히. 말들이 있어요.
안녕. Oh my god, 갑자기 누웠어요. 어떡해, 편한가 봐. 팔자가 상팔자라더니 완전 편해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 되게 좋잖아요, 보면. 그러니까 대학교나 이런 데서 회사들은 하니까. 그리고 아무래도 또
아직 시간이 좀 남아서 말을 한번 찍어볼게요. 안녕. 말이 있어요. <laughs> 안녕. 발을 왜 발바닥이 간지럽나? 이 말이 엄청 멋있게 생겼어요. 안녕. 안녕. 말이 좀 커요. 근데 말랐다. 안녕. 헉, 눈이 왜 빨갛지? 눈이 빨개. 아닌가? 얘는 아까 샤워를 시켜주시더라고요. 더웠나봐요. 안녕? 어? 얘도 눈이 빨갛네? 말은 원래 다 눈이 빨간가? 눈이 빨개. 근데 털에서 완전 연기가 난다. 물이겠지? 얘들아.
고생도 회상입니다.
너무 피곤하다. 되게 피곤하고 한숨 자야.